네일아트의 꽃화쌤입니다. 자, 오늘은 그 선마블 어, 천천히 해서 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선마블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선마블 시작하겠습니다. 자, 레드부터 진한 컬러부터 먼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손가락을 왼쪽으로 좀 제쳐서 그루브 있는 쪽까지 위로 쭉쭉 빼면서 그룹을 채워주실 거고, 높이는 반으로 해서 어, 일자로 브러쉬 끝으로 일자로 쭉쭉 빼시겠습니다. 자, 후리 엣지 잡아주시고요. 자, 다시 브러쉬 끝으로 양을 묻혀서 자, 폭을 먼저 어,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었을 때 오른쪽하고 왼쪽 선이 울링불링하지 않게 어, 일자로 나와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블이기 때문에 양은 무조건 올려줘야 되고요. 브러쉬 끝으로 가볍게 어, 폭을 잡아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줄인데요. 자, 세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폭을 먼저 잡아주고 나서 그 위에 양을 올려서 자, 후리 엣지까지 작업을 해주시고요. 양이 올라가지 않으면 마블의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양 기본적으로 올려주시겠습니다. 자, 네 번째 줄 그대로 일자로 올려서 옆에 폭을 봐주신 다음에 후리 엣지까지 칼라 넣어주신 다음에 가운데 양을 올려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줄 들어갔고요. 자, 화이트 빈 공간 빼놓은 거에다가 어, 화이트를 채우시는데 양을 너무 많이 뜨게 되면 어, 레드까지 칼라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브러쉬 끝으로 브러쉬 끝으로 빈 공간을 채워주겠습니다. 자, 연습하실 때 브러쉬를 쭉쭉 일자로 아래로 빼는 연습을 하셔야 시간 타임이 나옵니다. 자, 양을 너무 적게 뜨면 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음, 지금 어, 이렇게 양을 뜨셔가지고 쭉쭉 아래로 빼주시겠습니다.
자, 높이는 어, 본인 모델, 어, 실전 모델 높이 반 정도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은 무조건 올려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레드 네 줄, 화이트 네 줄 들어갔고요. 자, 화홍 브러쉬 사십삼 호, 사십삼 호 라운드 브러쉬입니다. 자, 클렌저에 한번 닦아서 프렌치처럼 그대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서 빼주겠습니다. 브러쉬 한번 더 닦은 다음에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빠져주겠습니다. 옆에 살이 넘친 게 있으면 <clears throat> 브러쉬에 클렌저 묻혀서 이렇게 제거해주면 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러쉬 어, 오십오 호 세필 브러쉬입니다. 어, 짧고 얇은 세필 브러쉬로 살짝 묻혀서 총 네 줄을 어, 옆선을 돌려주겠습니다. 바디 중앙에서 자, 살짝 라운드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겠습니다. 자, 위에 바디 중앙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마찬가지로 바디 중앙으로 밀어주겠습니다. 다시 브러쉬 헹궈서 세 번째 줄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대로 돌려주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줄은 쉐입 모양이 라운드이기 때문에 약간 공간이 좁습니다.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어, 선마블이 완성이 되고요. 돌리다가 또 넘치는 거 있으면 라운드 브러쉬로 클렌저 묻혀서 어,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높이는 반, 그리고 모양을 보시면 자, 갈매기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화이트 갈매기, 레드 갈매기가 있고요. 왼쪽으로 날아가는 어, 지금 이렇게 갈매기 모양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천천히 해서 양 조절을 잘 하시면서 해보시면 예, 되시겠습니다. 자, 선마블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